저기가 청양 IC, 청양 내리는 IC인데 여기가 미당이라는 동네인데요. SOL SOL 있고 저 기독교 미당교회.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저 미당교회. 저기 지나갈 때마다 기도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오늘 하나님 드디어 부르셔서 구름 한 점도 없는데 지금 우리 차 위에가 지금 나타내거든요. 하나님께서 도널드 제이 트럼프, 도널드 제이 트럼프를 정확하게 또 나타내요. 주여 아버지, 야, 지금 금방 예배 드렸던 바디매오에 대한 지체 없이 순종하라고 한 그 말씀대로 지금 제가 도널드 제이 트럼프 또 정확하게 여기서 구름 한 점이 없어요. 구름 한 점이 없는데, 그런데 저 미당교회 그 목사님을 통해서 부랴부랴 저기 불러가지고 저랬는데, 예, 우리 차 여기 있는데, 안녕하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시게 교회 오세요. 예, 주일날 꼭 교회 좀 오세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널드 제이 트럼프. 자, 우리 차 위에 도널드 제이 트럼프. 하나님이 이제 그때가 되었다고 저보고 지체하지 말고 바디매오 그 12 제자가 같이 뒤따랐어도 그들은 지식적으로 세상적으로는 주님을 따랐지만 영적으로는 그 바디매오 38년 동안 눈을 뜨지 못한 바디매오보다 더 영적으로 캄캄했던 그들 제자들보다 더 영적으로 확실하니 예수님을 알아봤던 38년에 그 봉사했던 소경이었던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신 그 말씀, 그 영적으로 활짝 열려있는 그 말씀을 지금 주시면서 저보다 이제 더 지체하지 말고 긴박하게 지금 순종하라고 하시며 나타내셨거든요. 자, 도널드 제이 트럼프, 도널드 제이 트럼프, 트럼프의 모습이 이렇게 지금 나타나거든요. 그리고 한반도 지도가 거기에 차츰 보이죠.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여기는 미당 우성주유소, 미당 우성주유소, 미당교회, 미당교회 이렇게 저기가 교가 고속도로 저기서 내렸거든요. 가서 저리 내려가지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여, 주여. 지금 저기서 나타난 도널드 제이 트럼프, 도널드 제이 트럼프, 트럼프, 도널드 제이 트럼프, 트럼프 한반도 지도하고 도널드 제이 트럼프, 정확하게 도널드 제이 트럼프, 트럼프가 이렇게 나타냈거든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